네, 오늘부터 고린도후서 말씀을 듣겠습니다. 고린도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관계 속에서 아주 힘든 그 고통의 시간이 있었고 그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해결해 준 그것을 감사하면서 쓴 그 편지입니다. 그 고통을 통해서 어, 지금도 우리가 여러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는 우리를 위해서 위로해 주십니다. 하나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한 자가 된 것 같이 위로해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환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우리를 사망에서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케도니아로 갔다가 다시 마케도니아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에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음을 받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아멘. 아주 힘든 상황에서 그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삼 절에 찬송하리로다. 이것은 원래 축복하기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축복하며 찬송합니다. 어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도 바울과 사역자들을 축복하고 또 위로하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사도는 수많은 고난 가운데서 특별히 지금 에베소에서 있은 일을 말하는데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있으면서 고린도전서를 썼고 또 고린도 교회에 여러 번 방문도 하고 또 다른 편지도 썼었더랬습니다. 근데 그 에베소에 있었을 때의 받은 고난들을 말합니다. 얼마나 고난이 컸던지 거의 사형 선고받은 것 같이 고난이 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 가운데서 사도 바울을 크게 위로해 주셨고 그 위로로서 고린도 교인들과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은 단순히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그 고난으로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큰 자원이 됩니다. 또 그 고난을 받은 다른 성도, 어, 고난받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위로받은 고린도 성도들도 그와 비슷한 고난 가운데서 참고 위로를 얻도록 하기 위해서 이 고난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십일 절에, 십 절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고난 가운데 위로를 주셨지만은 또 결국은 고난 가운데로부터 건져주셨습니다. 이 사도의 고난의 삶이기 때문에 십일 절에서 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함으로 도우라. 그 이유는 그 기도함으로 얻은 은사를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습니다. 그래서 더 힘껏 사역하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또 사도 바울의 이 사역 때문에 감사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도 힘든 성도들, 특별히 복음 사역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이제 십이 절부터 나오는 것은, 일 장 십이 절부터 나오는 것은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이 신실하지 못하고 지금 비난하는 내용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변호하는 내용입니다. 물론 이 문제가 다 해결된 다음에 지금 이 내용을 다시 회상하면서 말합니다. 아, 고린도 어, 전후서 또 고린도와 교회의 관계는 그 여러 번 사도 바울이 방문하고 또 편지를 쓰기도 했습니다. 오십일 년, 오십이 년경에 처음 방문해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제 다른 곳 사역을 했고 지금 이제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이제 고린도 교회와 어, 계속적인 그 편지도 주고받고 방문하는데요. 어, 고린도전서를 쓰기 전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하나 썼습니다. 음행의 문제에 대해서 편지를 썼고 이제 거기에 대한 또 질문이 와서 사도 바울은 두 번째 편지를 쓴 것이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첫 번째 쓴 편지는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쓴 상황에 보면은 고린도 교회가 여전히 음행과 또 분쟁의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서 이 고린도전서를 쓰곤 했죠. 그런데 그래도 고린도 교인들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역시 지금 에베소에 써 있는데요. 급히 고린도 교회를 방문해서 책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전체가 사도 바울에 대해서 아주 비판적인 자세를 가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상처를 받고 다시 에베소로 돌아왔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을 권면하기 위해서 다시 눈물로 또 편지를 썼습니다. 그 눈물의 편지가 사실은 세 번째 편지인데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있다가 어, 고린도 교회에 지금 디도인가요? 디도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주어서 보냈습니다. 방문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디도가 돌아오지 않으니까 너무너무 초조해가지고 에베소에서 이제 서쪽으로 마케도니아 지역으로 먼저 가서 마케도니아를 통해서 이렇게 걸어서 남쪽 에베소 그 고린도로 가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고통 가운데 바울이 북쪽으로 해서 마케도니아 지역에 가 있을 때 디도가 돌아왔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아주 사도 바울에 대해서 호의적인 생각으로 변했다는 말을 듣고 또 그들이 회개하고 있다는 말을 듣고 기쁨으로 이 고린도 후서를 써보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통 가운데 위로를 주셨다는 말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십이 절부터 그동안에 있었던 오해, 오해가 풀린 것을 다시 한 번 더 말합니다. 그동안의 오해는 뭐냐면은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을 보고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두 번 방문한다고 했다가 다른 사정 때문에 한 번밖에 또 방문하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바꾸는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원래 내가 여러분을 두 번 방문하려고 했지만은 한 번 방문하기로 했다. 왜 그러냐? 고린도 교인들이 워낙 사도 바울에 대해서 적대적이기 때문에 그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회개하라고 말하면은 오히려 감정만 쌓여서 될 것 같지 않으니까 그냥 한 번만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계획할 때 경솔히 하지도 않았고 또 예하며 아니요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중적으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신실하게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변호합니까? 사도 바울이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만약에 그들이 비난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복음이 믿을 수 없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믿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자신은 신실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는 분이다. 구약에 약속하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면서 약속을 지켰고, 이 신실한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도 신실하다고, 신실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아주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도 바울을 견고하게 하고 너희도 견고하게 한다. 즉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약속이 이루어진 것, 그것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또 견고해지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시면서 견고하게 하고 그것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또 인을 쳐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서 믿은 다음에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마음에 확신을 주기 위해서 성령님을 주셨습니다. 자, 사도 바울의 신실성을 이야기하면서 삼위 하나님의 신실성을 이야기하고 믿은 우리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성령님을 주셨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오늘 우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게 하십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자기에 대한 그 오해를 변호하는 것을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두 번 가지 않은 것은 혹시라도 내가 여러분의 믿음을 주관하는 자, 지배하려는 자가 될까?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다. 잘 믿음을 받지 않는 사람한테 강하게 계속해서 그걸 어떤 믿으라고 이야기하면 그 사람이 양심으로 편하게 믿는다기보다도 외부적인 어떤 말 때문에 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양심, 마음을 지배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돕는 자가 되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목사나 가르치는 자들, 또 교회 안에서, 어, 가정에서 자녀를 가르칠 때 참으로 유의해야 됩니다. 우리는 교인이나 또 자녀를 믿음을 돕는 자지 그들을 주관하는 자는 아닙니다. 믿음에 대한 스스로 믿음에 대해서 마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아주 지혜롭게 말은 해야 되지만 아주 그것을 협박하듯이 어, 두려움을 주가지고 마치 믿는 것처럼 해서는 안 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사도 바울이 거의 사형 선고를 받는 듯한 그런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던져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가운데 위로해 주셨고 또 그 고난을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고난 가운데 위로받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또 다른 고난받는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또 고난을 통해서 성도는 성장합니다. 성도의 고난을 통해서 위로받은 성도들은 그들의 고난을 또 위로받을 힘을 얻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고난받을 때 불평하기보다도 믿음으로서 위로를 받게 하시고 다른 사람에게 위로를 주는 사람 되게 하소서. 사도 바울처럼 이런 신실한 사람도 자신이 개척한 교회로부터 이렇게 거짓말장이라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이 땅 살아갈 동안에 애매하게 비난받습니다. 그 고난을 이기도록 하소서. 그러나 사도 바울처럼 정당하게 변호할 수 있도록 하소서. 우리가 애매하게 신실하지 않다고 비난을 받을 때 우리가 믿는 복음도 신실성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겸손하게 우리의 정직성을 증명할 수 있는 용기와 또 온유함을 주시옵소서. 성도나 다른 사람 또 자녀들을 대할 때에 윽박지르듯이 협박하듯이 믿음을 가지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잘 가르쳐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내함으로 잘 가르칠 수 있도록 도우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